와, 광활한 이곳에 오늘 또 최하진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네, 아, 정말 뭐 너무 감사하고 참, 예?
안녕하세요.
어, 인사를 해야 되는데 감사가 먼저 나오네요.
<laughs> 아니, 이렇게 케이블카에서도 만나 뵙고 <laughs> 직업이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예? 날씨도 좋고, 네. <laughs> 글쎄 말이에요. 예, 예. 난 사실 만나기 힘든 사람인데.
<laughs> 네. 아, 오늘 최하진 박사님이랑은 정말 특별한 곳에서 이렇게 자주 인터뷰를 하게 돼서 너무 여러분들도 재밌게 즐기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아,
오늘 박사님이 공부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양떼 목장을 같이 가자 그러셔갖고 와, 양 보러 왔어요.
네. 네. 오, 맞아요. 예, 예. 양떼목장. 예.
안녕.
와, 양들 정말 사랑스럽죠?
와, 양떼 목장에 왔거든요. 그 이유는 오늘 선생님에 대해서.
네. 음. 그, 어, 우리는 이제 양떼가, 양떼가 있다면 그 목자가 있잖아요.
네.
목동.
음.
그 목자가 바로 선생님들이다.
아.
예. 그래서 목자 같은 선생님들.
음.
이 양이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옛날 중동시대 때.
네.
생명과도 같은 거고 큰 재산이었잖아요.
음. 네.
에, 그래서 정말 애지중지하고, 그래서 오죽하면 예수님께서도 어, 잃어버린 아흔아홉 마리가 아니라 <laughs> 어, 아흔아홉 마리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서, 어, 그만큼 양이 중요하다는 건데, 우리 선생님들이 다 이 목자의 마음으로 어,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어, 여기에 왔습니다.
음. <laughs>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서. <laughs> 네. 어. 네. 그러니까 공부력, 공부 잘하려면은 좋은 선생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만방국제학교 설립하셨는데 여기 선생님들 뭔가 좀 다르다고 들었거든요.
예. 음. 네. 목자 같은 선생님들 있죠.
어.
예. 그거, 그게 달라요. 직업이면 월급을 받는 건데, 사명이면 선물을 받는 거거든요.
네.
같은, 같은 돈을 받더라도 우리는 사명으로 일을 하는 그런 거 목자들이죠.
아. 네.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특별히 아이들에게 대하는 몇 가지 그 특이한, 아주 특별한, 예, 남들이 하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음. 어. 네. 어.
예.
어.
첫 번째 뭔지 아세요?
뭐예요?
이 다 양들이 지금 몇 마리인지, 예, 아세요?
어, 모르겠어요.
예, 저 벌써 쉬었어요.
<laughs> 어, 벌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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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십 마리는 안 돼요.
야, 대단하시다. <laughs> 삼십 마리 정도?
<laughs> 어, 그래서 이제 각자 양들마다 특성이 있잖아요.
어. 음. 네.
아이들도 마찬가지라.
어.
그래서 이제 아이들의 이름을, 어, 학생들이 입학하기 전에 신상 명세로 다 외워요.
음.
왜?
어.
아들, 딸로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음.
선생님들이, 어, 학생들이 들어오기 전에 시험을 봅니다.
음. 네. 어.
어, 학생의 얼굴을 피피티를 띄워놓고 이 학생에 대한 이름과 어, 여러 가지의 그 특이 사항과 아, 특별히 알러지가 있는지 없는지, 무슨 알러지가 있는지 이런 것까지 다 외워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게 우리 선생님들의 신입생을 맞이하는 첫 번째 임무죠.
네. 음. 음. 어. 음. 음. 그러면 한 학기가 끝나고도 아니고
음. 네. 어, 그럼요. 예. 오기 전에, 얼굴도 보기 전에, 예.
애들 오기 전에 와, 이름을 다 외워서 이름 테스트를 한다는 거죠.
얼굴도 보기 전에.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그 이유는 아무래도 관심, 사랑이겠네요.
그래가지고, 예. 음. 관심과 사랑이죠. 예, 예, 예. 왜냐하면 호칭이 중요하잖아요.
어. 네네.
첫날부터 어, 은혜야 이렇게 불러봐.
음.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좋아하겠어.
오, 그러네요.
어, 선생님 제 이름 어떻게 하셨어요?
음, 네.
이러잖아요. 어, 너네 엄마, 엄마 아빠 이름도 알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농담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아이들을 어, 그 인격적으로 가까이 다가가는 거죠.
와, 네. 어, 네.
어, 어, 어. 음.
야, 이름 테스트를 한다.
어, 그렇죠.
아니, 선생님이 되고 싶은 분들이나 이미 선생님으로 활동하신 분들도 요걸 팁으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예, 예. 네. 참 좋을 거예요. 아니, 한국의 교육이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럼요.
아, 입학 전에 이름 다 외워라.
예.
음.
어, 이거보다 낫잖아요. 야, 학생!
<laughs> 너 몇 반이니?
아, 얼마나 비인격적이야. 그렇죠, 그렇죠.
너 몇 반이야?
어, 어, 어. 그렇잖아요.
<laughs>
몇 년 동안 다녔는데도 자기 학교 학생 이름을 몰라.
어, 아.
아, 이 문제가 있는 거지.
아, 공부력을 키우는 방법 중에 하나.
음. 어, 어, 예.
네, 이름을 외운다.
그럼요.
선생님이.
왜냐면 공부력이 커지는 이유가 있어요.
네. 네.
사랑받는다는 느낌이 있잖아.
아, 네.
선생님들로부터. 어, 어.
맞아요. 그리고 특히 좋아하는 선생님한테 잘 보이려고 사실 공부했거든요, 저도.
어, 그래요?
<laughs> 네.
어, 난 그런 적이 없어서.
<laughs> 이 차이예요. 공부 잘하는 사람과 <laughs> 못하는 사람의 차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사실 그게 맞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저 선생님이 참 좋아 보이고 존경스러워 보이고 배우고 싶다.
음? 네. 네.
그럼 그 과목을 열심히 하게 되거든요.
네.
네. 아, 두 번째, 어, 어, 마, magic eye, magic eye.
특별한 또 눈을 소유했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매직아이.
예. 네, 네, 예.
그냥 매직아이도 아니고 삼백육십 도 매직아이.
예, 그럼요. 우리는 학생들의 삼백육십 도, 이십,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 도, 이사삼육공.
뭐 특별한 안경이라도.
그럼요. 예, 예. 이거는 사 차원이죠.
<laughs> 오.
엠알아이는 삼 차원이에요.
네네.
그렇잖아요?
네.
예.
음.
엠알아이를 찍어서 아이가 어디가 부족한 부분이, 어디 병이 있는지 알, 알 수 있잖아요?
음. 네.
사람들의.
네.
우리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 도.
어.
어, 엠알아이보다 더 훨씬 더. 예.
어, 어떻게 그렇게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기숙사 학교를 하니까, 어, 기숙사 사감을 별도로 사람을 그 고용하지 않고 우리 선생님들이 돌아가면서 학생들의 생활에 한 걸음 더 나가죠.
네. 음. 네. 음.
예.
어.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예, 하룻밤을 지내는 거예요.
음.
어.
아.
그래서 여기서 일어나는 에피소드들이 꽤 많아요.
음. 네.
어떤 아이가 아주 매운 라면을 혼자 몰래 어디서 먹었는지 맛있게 먹었어.
어. 어. <laughs>
근데 꼭 밤에 새벽에 탈이 나요.
아, 그쵸.
예. 그래서 뭐 어떤 아이는 화장실 가기도 하고, 그 심지어는 이제 토하는 아이도 있어요.
어. 아.
그러면 이제 방장이 있고, 방장이 그걸 다 또 이렇게 섬기는 리더십으로 청소도 해줘.
음. 네. 음.
그럼 선생님, 사감 선생님이 부르죠.
네.
예. 그래서 그 아이를 또 이제 어, 잘 보살펴 주면서 사감실에서 테이크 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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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해 주는 거예요.
아, 보호해주고.
예, 그래서 이제 어, 이마도 닦아주고, 이게 얼마나 커다란 사랑이에요.
어.
어, 음,
아, 그러네요. 그 특별한 시스템이 있나요? 그 아이들을 잘 관찰할 수 있는?
네, 네.
그리, 그 얘기를 해주시면.
맞아요. 우리가 시스템이 돼 있거든요. 시스템.
어, 네.
그러니까 컴퓨터, 이- 그러니까 그걸 뭐라 그러죠? 어, 학교 내에 토- 어떤 통신 시스템이라 그럴까? 아니면 어, 커뮤니케이션 시스템.
네. 생활기록, 어, 네.
어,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떤 선생님이 상담을 했잖아요.
네.
상담 내용을 시스템에 올려. 바로.
어, 어.
그러면 다른 모든 선생님들이 공유해. 예.
네.
그러면 이제 또 똑같은 상담을 하지 않아도 돼요.
음.
예.
어.
그런 시스템이 돼 있어서 어, 너무 참 좋죠.
네.
예.
아, 그래서 삼백육십 도 이십사 시간 아이들을 이제 관찰할 수 있다는 매직아이.
그렇 삼백, 그렇죠, 그렇죠. 어, 맞아요. Magic eye, magic eye.
<laughs> 그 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선생님들이.
예. 음, 음, 네.
어, 내 뒤통수에도 눈이 있다.
어, 그 우리가, 우리 학교가 그런 식이죠.
<laughs> 그러네요.
네, 예, 예.
아이들을 꼼꼼히 살펴주는 선생님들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예, 예. 씨씨티비 티비보다 더 <laughs> 우리가 아이들 감시하는 차원하고 달라요.
<laughs> 감시가 아니라 좀 사랑.
어, 엄마 아빠의 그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니까 아이들이 변하는 거야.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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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예. 너무 많은 변하는 스토리들이 많죠.
네, 맞아요. 어쩔 때는 옆에 있는데도 그 사람에 대해서 무관심할 때가 많거든요.
어, 어. 음. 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근데 우리 선생님들이 매직 아이로 사랑의 아, 눈으로 우리 아이들을 보살펴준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 어. 어, 그렇죠. 음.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마지막 세 가지 공부력을 높이는 선생님의 뭐 태도.
어, 세 번째. 예. 어. 세- 선생님의 태도.
뭐, 네.
이거 진짜 중요한 거지.
어, 그럼요, 그럼요. 선생님 맞아요.
예, 너무 이것도 특별한 거야.
네.
네, 네. 그거 뭐냐?
뭘까요? 음.
아, 왕 따뜻한 선생님이 돼야 돼. 왕따 시키는 선생님이 아니라, 예?
아, <laughs> 좋네요.
어, 왕 따뜻한, 음, 음, 예, 왕 따뜻한 선생님.
왕 따뜻한. 어, 맞아요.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파티 플래너 선생님이, 예.
음.
그래서 분기별로 우리 선생님들이 자기 스몰 그룹의 학생들을 집에 초청해요.
어.
어, 파자마 나이트라는 게 있어요.
어. <gasps> 너무 좋죠.
어, 그래서 아이들하고 저녁 같이 먹어.
음.
어, 그 저녁을 이제 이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 특별히 까르보나라, 갈릭 브레드 이런 거 못 먹어보잖아.
아. 어. 야, 막 떡볶이 뭐 이런 거.
떡볶이는 뭐 보통 <laughs> 예, 고급스러운 거.
<laughs> 그래도 선생님이 직접 요리를 해준다는 것만으로도 아이들한테는 너무 기억에 남거든요.
어? 어, 맞아요. 예, 예. 음. 예, 처음에는 그냥 받아서 먹기만 하더니 나중에는 철이 들어.
어. 음. 네. 어. 아.
그 설거지는 학생들이 하더라고.
야.
예. 그 밥 먹는 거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laughs> 네.
그 이제 파자마를 입어.
음.
파자마를 입고 옹기종기 이제 어, 그 거실에 둘러 앉아서 게임을 해.
음. 모여 앉아갖고. 네. 네.
음.
아이엠 그라운드 이런 거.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삼육구, 삼육구.
삼육구, 삼육구. 이런 거 하는 거야.
야.
예.
그럼 그런 건 밤새 해도 재미있더라고요.
그 선생님하고 학생하고 하룻밤만 이렇게 새봐요.
음. 음, 네.
그러면 아, 학생과 선생님의 관계가 아, 너무 가까워지고 어, 끈끈해지고 그리고 왕따가 생길 수가 없어.
네. 끈끈해지죠. 네.
왜? 그 안에서 왕따가 어떻게 생길 수 있겠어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왕따 없는 교실 대신에 왕 따뜻한 선생님이 있는, 아, 너무 좋다.
그렇지, 그렇지. 예. 그걸 만들어야 돼.
감동이네요.
예, 예, 예.
명언이십니다. 왕 따뜻한 선생님이 있어야 또 공부력이 올라간다.
예. 맞아요. 맞아요. 우리 한국 사회 지금 왕따 문제가 심각하잖아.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없으면 아이들이 행복하거든요.
음. 아.
행복하면 공부력이 높아져요. 어, 공부력이 높아지면 뇌의 이 회전 속도가 빨라져요.
그렇죠. 음. 네.
그러면 어, 뭐 성적, 고성적 오- 올리고 싶지 않아도 저절로 올라가는 거야.
음.
어,
와. 아, 진짜 아무리 성적 좋아도 뭐 소외를 당한다던가 친구 관계 문제가 생기면 성적 금방 문제가 생기죠.
네, 예, 예. 그럼요. 성적이 높다고 해서 행복한 건 아니다.
게 아니라 반대네요.
음.
행복해야 성적이 높아지네요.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비슷한 건데, 예.
<laughs> 네.
성적을 우선시하면 아이들이 행복해질 수가 없어. 근데 아이들의 행복을 우선시하잖아요.
아. 음.
아이들이 성적이 올라갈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없다.
예. 이 상당히 과학적 원리예요.
네. 어, 그러네요.
제가 또 과학자잖아. 이 뇌과학에 대해서 상당한 연구를 했어요.
아, 그러네요. 네.
예, 예.
행복하게 지금 양들이 네, 이렇게 풀 뜯어먹고 평안하니까 이게 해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지금 햇살이 왕 따뜻하거든요.
어. 아, 그렇죠. 예. 어, 맞아요. 어, 그렇죠. 예, 예.
네, 왕 따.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아, 방목을 해야 돼.
음, 음.
예, 방목을.
아, 방목을.
방목이라는 것은 마음대로 여기서 노는 것 같지만 일정한 테두리가 있어요.
네. 음. 울타리가 또 사랑의 울타리가 있죠.
어, 울타리가 있어요. 이게 사랑의 울타리야.
네네네.
어, 이럴 때 공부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아, 우리 박사님 마지막으로 우리 선생님들 그래, 그래도 고생하시잖아요.
예. 음. 네, 네. 아, 정말, 예, 고생을 기쁨으로 하죠.
아, 전국에 있는, 전국에 있는 우리 선생님들께 예, 아이들의 공부력을 좀 높여달라고 또 부탁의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전국의 선생님들. 어. 음, 음. 네, 네. 저는 한국 학교에 대해서, 교육에 대해서 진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선생님들이 목자가 될 때, 부모가 되어줄 때 아이들은 행복하게 되고, 그리고 아이들의 성적은 분명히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아, 그런 왕 따뜻한 우리 한국의 선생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박사님.
<laughs> 어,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